겸손과 기도. 찬미 예수님.
본디 낮은 곳에 있던 것인데 그걸 억지스럽게 드러높여 놓으면 나중에 그 드러높이는 힘이 사라질 때 더 처참하게 망가져 버리게 됩니다. 반대로 본디 높은 것인데 낮은 곳으로 내려오고 나면 다시 돌아갈 때는 그만큼의 힘으로 더 높이 뛰어올라 버립니다. 오늘 우리가 본 수난의 장면은 본디 하느님이신 분을 억지로 내려앉힌 겁니다. 거기에서 그분이 원래 있어서는 안 되는 영역인 죄인의 자리까지 끌어내린 겁니다. 그러다가 이제 파스카를 기다리고 있죠. 마치 활쏘기 하듯이, 새총 쏘듯이 밑으로 한참을 당긴 것을 부활 때 놓아버리는 겁니다. 그러면 그분은 자기가 지금까지 내려간 곳에서 만난 수많은 사람들, 모든 죄인들의, 당신에게 희망을 거는 모든 죄인들의 손을 잡고 같이 점프해서 원래 자리로 올라가실 겁니다. 반대로 세상 사람들은 서로에게 칭송을 던져줍니다. 마치 세상의 영역들이 어마어마하게 대단한 것이라도 한양, 아이고 당신은 술 잘 마시네요. 아이고 당신은 재산이 많네요. 아이고 당신은 이런 권력과 명예를 쥐고 있네요. 원래 낮은 곳에 머물러야 하는 것들인데 자꾸 자꾸 높아집니다. 심지어는 인간의 기본 권리보다도 더 높아집니다. 그걸 전문적인 용어로 우상화라고 하죠. 그리고 나서 훗날 죽음이라는 요소가 이 모든 근거점들을 잘라버리고 맙니다. 그러면 한껏 드높아졌던 그 영혼은 이제 추락하는 일만 남게 됩니다. 그리고는 그냥 추락하는 게 아니라 바닥에서 짓눌려 짜부러지게 되죠. 마치 비행기가 가장 아름다운 운송수단이지만 추락하고 나면 아무것도 남지 않는 것과 같습니다. 차라리 차는 자기가 있던 자리에서 부딪히니까 잔해라도 남죠. 그렇게 될 겁니다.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
찬미 예수님, 겸손과 기도.